이십삼 년 구월 십구일, 아, 지금 올해 마지막 부사에 방제를 했는데, 어, 지금 착색제를 한번 섞어서 한번 방제를 해봤습니다. 왜냐면 이제 홍로를 저기 한 차 넘으면 요즘에 막 천이백이 나온대. 어? 백이십 자 기준에. 근데 우리는 뭐 팔백밖에 안 나와. 열받잖아요. 그래서 뭐 세, 색이 문제잖아. 사과는 색깔과 전쟁이잖아. 색깔과 색깔을 내려고, 어? 아무리 쳐봐라 색깔이 나나. 그래서 저도 한번 테스트를 하려고, 부사에는 뭐 색깔이 한번 어떻게 하면 잘 나는지 테스트를 하려고 이번에 약방에 가서 종류별로 테스트, 착색제를 좀 달라고 했지. 마지막에 약 칠 때 혼용해서 치려고. 그래서 나눠서 쳤죠. 막 세 차를 쳤는데 한 차, 두 차, 세 차를 쳤는데 과연 확연하게 차이가 나는지, 없다면 뭐 그냥 예전에 치던 거 제가 치면 될 것 같아 가지고 한번 착색제 한번 살펴볼게요. 이거 착색 일일구 만 팔천 원인가 뭐 그래요. 근데 안에가 요, 액체 용액이 새빨개, 안에도 통이 염색이 돼 가지고 새빨개. 이게 뭐 무슨 염, 뭐 성분은 뭐 인산가리라고 적혀 있어. 그리고 뭐 인산가리라고 적혀 있는데 뭐 약간의 염색약이 뭐 좀 들어가지 않았나, 이렇게 안에가 새빨갛나. 이게 육안으로 이제 효과가 있어 보이니까 요게 뭐 하고 싶지. 요거 그 양귀비인데 요게 좀 유명한 거더라고요. 요게 요게 이제 페인팅하고 뭐 직수입으로 돼가지고 이제 오는데, 요거는 한 통에 오만 원에 비싸. 근데 이거는 안에가 요것도 용액이 새빨개. 근데 통은 염색이 되지 않았어요. 그래서 뭐 중요 성, 성분은 뭔지 모른다고 하더라고. 일단 뒤에 성분에 보면 붕소하고 아연 적혀 있는데 그밖에 안 적혀 있어요. 이건 직수입이라 가지고. 요것도 아마 양귀비랑 같은 그 수입제인데 이것도 마찬가지고, 요거는 오백 리터에 두 개 넣어야 되고, 요것도 한, 한 차에 한 삼만 이천 원? 팔, 아, 삼만 육천 원 정도 하고, 요거는 뭐 오만 원 정도 하고, 요거는 이제 칼라스피디 가루형이거든요. 가루형인데 뭐 이거는 인산가리라 적혀 있어. 브리오랑 똑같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인산가리. 그 제일 싼 거는 하여튼 인산가리니까, 인산가리가 뭐 한 포대 뭐 이만 원 정도 하나? 그게 십 킬로그램잖아요. 그게 제일 저렴한 것 같고, 브리오 큰, 큰 키로수나. 저는 매년 파워 칼라를 쳤거든요. 이건 저 작년에 쓰던 거라 가지고 약간 허름하지. 뭐 쓰는데 사용은 없, 지장은 없으니까. 이것도 안에 뜯으면은 매년 이걸 썼거든요, 저는. 근데 안에가 용액이 색깔이 일일구처럼 새빨개. 안에가 약, 이 통화도 새빨갛고.
그래서 이게 과연 새빨개질까? 저는 뭐 별 효과 없다고 생각합니다. 이거 비싸잖아? 비싼데 이제 알겠지? 이쪽은 색깔이 일일구 쳤어. 어? 저쪽은 양귀비 치고, 저 안쪽은 칼라스피드 치고. 이게 쳐봤으니까 뭐 확연하게 효과가 아마 없을 겁니다. 내가 봤을 때 그냥 뭐 하도 사과값이 좀 차이가 있으니까, 남들은 뭐 한천 원 뭐 천이백 받는다고 하니까 속상해 가지고 한번 쳐봤지. 어? 그런데 치자마자 색이 들어오는가? 아닙니다. 원래부터 색이 들어왔어. 이게 그 저기 착색제를 치고 나면은 기분이 어우, 기분이 어, 이거 색깔약을 쳐서 색이 들어왔나? 막 이래. 어, 그렇지 않습니다. 원래부터 기존에 약간의 지금 색은 들어오고 있으니까. 이거는 뭐 줄무늬 착색제니까 뭐 줄무늬가 이제 발현되긴 되는데, 지금 시기에 어딜 가도 뭐 색깔은 저기 발현되고 있으니까. 그래서 한, 한 일, 이, 한, 한 달, 한 달 반 정도 있으면 이제 수확을 하니까 그때 과연 확연하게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 한번 확인해 보고, 만약에 있다면은 뭐 비싼 거 위주로 쳐야지. 근데 없다면은 싼 거 위주로 쓰면 됩니다. 싼 거. 이거 칠천 원 밖에 안 해. 뭐 이거야 어디 저기 동네 약방에 가서 싼 거 달라면 싼 거 주겠지. 착색 색깔 일일구 같이 액체가 빨간 거 달라면 막 주겠지. 그래서 싼 거 치면 되지 않을까. 뭐 이런 거 칠 때 어 뭐 인산가리 일 킬로그램, 많으면 삼 킬로그램, 저는 보통 일 킬로그램 넣으니까 그렇게 혼용해서 한번 치면 좋고. 하여튼 뭐 올해도 저, 어 그리고 약을 저는 마지막 어 올해 시, 구월 십구일 날 마지막 방제를 바이코, 이거 사 일 위험하거든. 어? 사 위험해. 이비아이야 이거. 저는 초반에 초장에 저기 살림꾼 실바코 이비아이가 두 번이나 들어갔어요. 근데 올해 같은 해는 아우 상당하잖아. 역대급이야 이거. 갈반도 오고 겁나니까 저 기상도 온도도 안 떨어지고 지금 견무늬 병도 약간씩 발현되고 해서, 그래서 바이코랑 이비아이 위험하지. 일 년에 두 번 이상 치면 안 된다고 하는데 뭐 세 번까지는 가능하지 않을까. 그래서 오늘 뭐 이게 많이 치면 저항성이 온다 그러잖아요. 저항성이 와도, 저항성이 와도 올해는 쳐야 돼. 살아남긴 사람들은 쳐야죠.
그리고 다이센하고 이게 뭐 또 저항성에 또 뭐 잘 그게 있으니까 이렇게 섞어쳤고, 저는 보통 이제 팔월 말이나 늦으면 구월 초 그때 마지막 방제가 끝냈습니다. 근데 올해는 구월 십구일까지 그냥 방제를 했어요. 그 저항성이 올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저는 그냥 방제를 했습니다. 왜냐? 올해 무조건 살려야 되거든. 어느 정도 뭐 잎이 안 떨어지고 괜찮으면은 무조건 살려놔야죠. 하여튼 또 수확하기 전에 얼마나 차이가 있는지, 어? 양귀비 얼마나 차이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또, 또 여기 이 원주님들도 뭐 테스트를 해볼 때 뭐 여러 가지를 한 개만 제품을 뭐 착색제 같은 한 개만 쓰지 말고 여러 밭에 한 차는 이거, 한 차는 이거 이렇게 써보셔야 돼요. 왜냐하면 이제 어떤 해는 뭐 그걸 쳐가지고 온도 때문에 온도가 빨리 떨어지고 야간 온도가 막 십오 도, 십사 도 뭐 이렇게 저온이 십오 도잖아요. 십오 도까지 일찍 떨어져 가지고 색깔이 빨라, 빨리 날 수가 있어. 세, 그 날짜, 날씨 때문에. 근데 그 약을 쳐가지고 아 이게 색이 났다, 약 때문에 색이 났다, 아닙니다. 시간이 되고 날씨가 맞춰지고 야간 온도가 떨어지고 또 그렇게 해서 이제 색이 들어온 거지. 색이 나려면 뭐 다 아시잖아. 다 당, 당이 있어야 되고 강이 있어야 되고 온도가 내려야 되고. 당은 이제 잎에서 만들어지는데 잎이 많아야 되거든. 이파리 좀 안 따고 싶다 진짜. 근데 이제 안 따면은 저기 안토시안이라는가? 아 맞다, 착색제 중에 뭐 안토시안 골드라고 있는데 뭐 그런 것도 많이 친다고 하더라고요. 아무튼 그, 그런 거를 이제 잘 구별해 가지고 뭐 여러 가지 테스트를 해보라고. 막 똑같이 모든 밭에 적용을 하면은 테스트를 못 해요. 그래서 구, 부분 부분 적용을 해 가지고 그 다음에 내 데이터를 쌓, 쌓아가지, 쌓아가는 게 뭐 그렇게 해서 경험을 쌓아가는 게 아마 앞으로도 이제 좋은 경험이 되지 않을까 그렇네요. 이상.